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인은 신세틱스입니다. 자, 열두 시가 지나고 나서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이 강력하게 들어왔는데요. 현재 구간대 만 구천사백삼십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차트는 삼십 분 봉입니다. 자, 지금 힘이 강력하게 들어와서 두려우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오늘 하루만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패턴 있지 않습니까? 십자형 도지 캔들 나오고 이평선을 잡아먹는 장대 양봉. 이 캔들이 발생을 했다는 건요, 오늘 하루 사십 퍼센트 상승 나옵니다. 그만큼 강력하게 급등을 주는 시그널입니다. 항상 말씀드렸죠. 바닥에서 십자형 도지 캔들과 함께 음봉 구간에서 윗꼬리가 달린 장대 양봉이 이평선을 잡아먹을 때 강력한 급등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이게 삼십 분 봉이에요. 이게 일 분 봉이 아닙니다. 삼십 분 봉에서 나온 캔들인데 저는 이 캔들을 발견하고 바로 매수에 진입을 했어요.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 있는 구간대입니다. 하지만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두려워할 게 아닙니다. 현재 구간대에서도 이런 급등 캔들이 나오게 되면 추가적으로 오늘 하루 상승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는 게 두려우신 분들은요, 이 코인 잘 보셨다가 눌림에서 진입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파동상 깊게 눌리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힘이 굉장히 강력하고 전환을 시켜줄 수 있는 특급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요. 현재 파동을 계속 유지하면서 얕게 눌리면서 상승폭을 키워간다면 사십 퍼센트 이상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계속 단기성 트레이딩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특급 타점을 잡아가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수익 못 냅니다. 시장이 계속 살아나고 있고 온, 여러분들이 단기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시간대는 오늘 밤 나스닥이 열리기 전까지예요. 그 전에 여러분들은 특급 타점 받으셔서 빨리빨리 반나절 만에 차익 실현을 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이렇게 대응해야 돼요. 안 그러면 대응이 안 됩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급등 코인 같은 경우는요, 예, 여러분들 아홉 시간 만에 어, 사십 퍼센트 찍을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런 코인입니다. 앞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는 코인이니까요. 이렇게 바닥에서 튀어올랐다고 두려워하실 게 아닙니다. 코인처럼 기술적인 분석이 잘 맞는 게 없어요. 주식은 안 그렇거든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거예요. 현재 시간대 일봉으로 본다면요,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여기서부터 상승 흐름을 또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만큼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캔들을 만들어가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받아 가셔야 되는 거예요. 웬만하면 이런 공포의 타점에 못 들어옵니다. 여기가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온 자리예요. 하지만 들어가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보세요. 바로 튀어오르죠. 제가 자리 만들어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가 공포라고 느껴지신 분들은 절대로 못 들어가요. 제가 자리라고 말씀을 딱 집어드리면 scalping이 안 되시는 분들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보이시죠? 제가 일 분 만에 자리를 만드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이렇게 실시간 매수 타점을 잡히는 거, 잡아가는 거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쪼개서 영상을 보고 계신 거예요.
이 시간도 돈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 싶어요. 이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 타점 트레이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김부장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타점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잡아드린 매수 타점부터 또 상승을 만들어 가고 있죠. 계속 이평선 간의 갭을 벌려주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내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미 이십 퍼센트가 넘어갔네요. 벌써 수익이. 이러면 안정권에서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저와 함께 매수 타점을 잡아가시면 이미 안정권에서 잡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찍어드릴 때는 이미 늦어요. 그래서 문자로 소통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전고점이 돌파가 안 될까요? 지금부터 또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서 한번 눌림이 오더라도 큰 추세에서 봤을 때 계속 파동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십 분 봉으로 보세요. 여기가 공포의 자리인데 못 들어가요. 지금 이미 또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전고점을 깨주면서 지갑은 계속 플러스가 되는 거죠. 저는 이 캔들을 발견하고 들어갔지만 제 문자를 받고 여기서 들어오신 분들도 있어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서 잡은 타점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미 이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앞으로 이만큼의 손익비를 가져갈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오늘 타점 소개시켜드린 자리는 사십 퍼센트 수익 나는 자리예요. 아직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남은 거죠. 자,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저와 함께 매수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일 분봉으로 볼게요. 계속 올라가죠. 계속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겁낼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하단에 시간 나가고 있죠? 시월 삼일 김부장의 급등코는 오픈 레저였습니다. 급등 임박 육백십이 원, 매도가 없고 자율 매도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급등코 신청해주신 팔십일 분이 받아가실 수 있었고요. 현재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김부장의 급등코는요, 원래 텔레그램에서 진행했던 건데요. 어르신들이 텔레그램을 어려워하셔서 요금을 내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매일매일 챌린지를 하고 있으니까 급등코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입력을 해놨다가 급등코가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급등코는 나갑니다. 매일매일 급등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급등코 놓치신 분들은요, 오늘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육백십이 원이었는데 현재 구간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자, 오픈 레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현재 구간대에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죠. 하루 만에. 여러분들 자율 매도니까요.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았습니다. 음봉으로 조정받은 이후에 바닥이 잡히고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구간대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어요. 여기 앞부분에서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났어요. 여기서 긁어 내렸다는 건 일부러 긁어 내린 거거든요. 골든 크로스는 살아 있습니다. 그 후에 빵 쳐주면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여기서 문자를 드렸기 때문에요. 상승을 놓치셨다고 해도 다시 한번 기회가 있었던 겁니다. 무려 오늘 아침에 슈팅이 나갔죠. 아침 아홉 시에. 그래서 충분히 이 코인으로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코인이었습니다. 수익 내신 팔십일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